도움 주신 분들 도움을 조금 뒤로 하고 제 스스로 시나리오만 가지고
작년 배우분이 너무 선우희 씨가 너무 잘 돼가지고 비전에 대한 기대들이.
너 참 점점 닮아가는구나.
너희들이 내를 괴물로 보면 내가 진짜 괴물이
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는 건지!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지!
보통의 살인마가 아닌 정말 많은 사람을 죽였던 대한민국 희대의 살인마를 아버지로 둔 아들의 이야기거든요. 그래서 그 아들이 오롯이 세상에 부딪히면서 사람들의 어떤 선입견과 시선들을 극복을 하려고 하지만 결국 그것들에 의해서 좌절되고 힘들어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영화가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 모티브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 대한민국 유영철이라는 살인마의 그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이제 그 아들에 관한 이제 이야기고요. 그 아들이 과연 어떻게 살고 있을까? 그 아들뿐만 아니라 그 유영철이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그 가족들 그리고 주변인들은 과연 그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영향을 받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을까에 대한 어떤 호기심에서 사실은 시작되었고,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일 그 중에 유영철이 그렇게 극강무도한 살인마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 의해서 흔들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바로 아들이라는 존재 때문에 법원에서든 아니면 여기저기서도 많이 흔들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아들에 대한 어떤 존재가 과연 그런 살인마지만 과연 그 가족이라는 게 피라는 게 어떤 건가 싶어서 이제 그 아들을 중심으로 해서 시나리오를 이제 쓰게 됐어요.
저요?
예.
그냥 전데요. <laughs> 예, 그냥 극중 작품 속에서는 영꽁이란 친구는
예. 예.
그냥 영도라는 그 세상에 나 혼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무도 그를 돌봐주지 않는다.
네.
스스로 뭐 그렇게 어떻게 표현할지 잘 모르겠지만 그 너무나도 혼자 독보적인 존재이기도 하고 고독한 존재인데 그 친구가 유일하게 마음을 털 수 있는 아빠, 때로는 아빠, 때로는 친구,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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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가족 그 이상의 뭔가가 있는 유일한 벗이라고도 표현하기도 좀 그렇고 가족이라고 하기도 그래서 피는 안 섞였는데 가족애보다 더 끈끈함도 있고.
작년 배우분이 너무 선우희 씨가 너무 잘 돼가지고.
만국유람기를 뺄 수가 없는 게 감독님, 그러니까 선후배 사이죠. 김준영이라는 형, 같이 파트너였던 형이 있었어요.
네.
1년 동안 했던 그 형이 영화를 찍는데 그래서 너 잠깐만 나오면 된다 해서 아 나는 그냥 늘 연극 무대만 있다가 카메라 안에서 연기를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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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그래서 난 단역이라도 좋으니까 배우고 싶다 해서 무작정 갔는데 되게 뭐 그때 7씬이었나?
예.
아, 정확히 기억 안 나. 7씬이었는데 계속 늘어났어요.
잠깐은 계속 늘어났어. 잘하신. 네.
그래서 9시 그리고 감독님이 그때 한 말이 아 근수 씨 나중에 내가 다시 영화를 자기 걸 찍으면 꼭 부른다고 한 게 영도라는 작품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꽁 역할이 꽁이 그 극중 역할이 꽁이거든요.
예, 예. 예. 네. 예.
예, 꽁이 근수 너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참 너가 있으면 좋겠다.
아, 예, 맞아, 맞아. 예, 예. 예. 예.
아 진짜 욕심 난다 이러고 있었어요 저.
예, 예.
근데 그 감독이 누구냐고.
네.
손승우 감독이라는 거예요.
예, 예.
그 자리에서 손승우 감독 전화를 했어요.
예.
술 먹는 자리에.
예.
감독님 혹시 영도 안 그래도 근수 씨한테 전화하려고 했다고.
예. 아, <laughs> 예.
그 역할이 근수 씨, 그러니까 그 약속을 지킨 거죠 감독님이.
예. 아, 네.
소름.
예.
정말. 카메라가 그렇게 많은 게 인생이 처음인데 포토존이라는 걸 처음 써봤잖아요.
아, 예. 예.
레드카펫도 처음인데.
예.
그러니까 뭐 저희가 흔히 뭐 무슨 예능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저기 무슨 정보 연애 정보 프로그램 같은 데서 보면 뭐 섹션이나 뭐 연예가 중계 이런 데서 보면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. 그 TV 볼 때는 다 굉장히 쉬워 보이더라고요.
네.
레드카펫도 여유롭게 걸을 수 있는 것 같고 다 뭐 이거 뭐 멋이라고 이렇게 생각했는데 부산말로 이건 멋이라고 했는데 야 이거는 <laughs> 와 이건 진짜 긴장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
네. 예. 예, 예.
어안이 벙벙이라는 게 그때 실감이 났어요.
손승웅 감독, 배우 태인호, 이상희.
And actor Tae In-ho, Lee Sang-hee, Kim Geun-soo for the film Shadow Island.
그때 그거 약간 화강암 의상이었거든요. 약간 뭐 기억하시는 분들 화강암 의상이었는데 그것도 너무 독특하다고 했는데 로비에서 누가 그러시더라고요.
아니 멋졌어요.
저분 다 쳐다보더라고요. 저를 다 턱시도 입고 계신데 저만 그렇게 입고 왔었거든요. 저분은 패션 스타일리스트냐고 저분은.
스타일리스트?
아, 예.
기대를 안 한다면 사실 거짓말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너무 분에 넘치게 어떤 기대를 해서 나중에 실망감이 더 커질 만큼의 기대는 아닌 것 같아요.
네. 예. <laughs> 예.
그렇지만 저보다는 일단 고생한 배우들이나 스태프들 생각을 했을 때는 사실은 어떤 작은 상이라도 받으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 좋을 것 같지만, 이게 저번에도 이제 기자님 인터뷰 때 말씀드렸지만 저는 사실 이 영화제 오는 게 사실 1차 목표였기 때문에 지금 사실 이렇게 비전 부분에 와서 이렇게 이제 인터뷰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도 사실은 저한테는 뭐 제 개인적으로는 상 같아요, 그냥.
예. 예, 예. 아,
그래서 큰 욕심 내진 않고 다만 어떤 그 영화를 보신 분들이 상을 떠나서 아마 영화를 보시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고생했다는 게 아마 영화 속에 다 들어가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칭찬이나 격려를 좀 더 많이 해주셨으면 그게 상보다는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심사위원과 유지태 심사위원 주목하고 있습니다.
네. 그래서
제가 그분들을 제가 주목하고 있습니다. 제가 말했잖아요. 따라다닌다고 지금 그분들을. 어제부터 지금 영화인들이 모인다는 장소의 장소는 지금 다 찾아가고 있습니다. 제 발로. 어제 여러분을 만났는데 한 분 한 분 거론드리긴 좀 그렇고 아직까지 유지태 씨랑 김희애 씨는 못 봐가지고 지금 다른 분들은 지금 굉장히 많이 만났는데 <laughs> 아우 아직 그분들은 못 봤는데
네. 예.
영화제가 끝나고 나서 제가 하는 생업도 있고, 그리고 궁극적인 목적은 사실은 이제 영화를 또 만드는 거이기 때문에 계속 시나리오를 생각해 놓은 시나리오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걸 더 이제 발전하고 시킬 것 같은데, 올해 목표가 사실은 영화를 찍고 영화제 오는 거였으면 다음 영화의 목표는 어떤 부산 영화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대 어떤 부산에서 많은 어떤 영상위원회라든지 도움 주신 분들의 도움을 조금 뒤로 하고 제 스스로 시나리오만 가지고 다음 영화를 찍을 수 있을 만큼 또 영화를 좀 잘 찍었으면 하는 게 이제 다음 목표인 것 같아요.
예. 예. 예.
배우로서 좀 집중을 맞춰서 제 삶의 포커스를 다른 곳에 두지 않고 단역이든 조연이든 뭐 그게 크고 작든 연극이든 뭐든 좀 더 배우로서 집중할 수 있게끔 계속 할 거고요.
예. 예.
이제
높아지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이 영상이 굉장히 히트 영상이
영도 화이팅!